자, 오늘의 종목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코티비의 아주였습니다. 아주였습니다가 아니지, 아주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그 일단 이슈가 내일 공인증서 폐지 관련해서 이런 말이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야. 정부 발표도 내일이에요. 그래서 나는 지금 뭐 딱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뭐 이제 더 이상 뭐 코로나 관련주 물론 급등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내가 아직까지도 테마가 죽지 않는 게 미중무역 전쟁의 희토류 관련주란 말이야. 그리고 내가 추천하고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아시다시피. 예, 그 참고사항은 유튜버의 아코TV, 예, 눌러서 녹화본 들어보시면 되세요. 제가 희토류 관련주 계속 사라고 했죠. 자, 오늘은요 그래도 이제 이슈가 보안주로 넘어가니까 최근에 뭐, 뭐 아이티엑스 시큐리티, 드림 시큐리티, 라온 시큐어 여러 개가 거래량이 크게 급등을 하면서 지금 이슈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코로나가 시작하고 터지면서 우리나라 주식, 주식시장 판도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예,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요 뭐든지 주도주를 사세요. 삼성전자도 잡주처럼 움직여. 하루에 크게 하락하고 하루에 크게 상승하고 이렇기 때문에 더 이상 우량주도 안전한 구간이 아니란 말이야. 코로나가 터지면서 미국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물론 늘 제가 말하는 게 있습니다. 일, 이, 삼 등 대장주 중심으로 매수를 하고, 그리고 단기성 매매는 특히나 거래량을 중요시해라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그래도 아직까지 그렇게 보안 관련주에서 많이 오르지 않는 종목을 하나 리뷰를 해보-, 하고 제가 매수를 한번 해볼까 해요. 오늘의 아코TV 아주의 오월 십구일자 종목은요, 에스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넷이에요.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자, 비교를 먼저 해줄게. 자, 우리 회원님들 잘 보세요. 유튜브 친구들 잘 봐요. 드림 시큐리티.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에스넷과 별반 차이가 없죠. 그쵸? 차이가 많이 없어요. 그런데 이걸 잘 보세요. 에스넷은 바닥, 최저점 바닥 삼천삼백칠십오 원에서 지금 현재 얼마예요? 두 배 치수인 칠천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드림 시큐리티는 천 원짜리가 삼천삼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세 배가 올라갔죠. 자, 두 번째 라온시큐어를 보도록 할게요. 라온시큐, 라온시큐어는 저점인, 저점인 천삼백 원에서 사천칠백 원까지 역시 세 배가 올라갔어. 그런데 자, 라온도 삼백 퍼센트가 올라갔고, 여기 드림시큐리티도 여기 저점에서 삼백 퍼센트가 갔어. 근데 에스넷은 몇 프로 갔어요? 백 퍼센트 정도밖에 안 갔단 말이야. 그럼 아직 나머지 종목에 비해서는 이 종목은 안 갔다는 거야. 물론 대장주가 아니라서 그런 경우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오늘 설명드리면 얘가 일 등 대장주는 아니라도 적어도 삼 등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오늘 종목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제가 늘 설명드렸던 종목 중 제노레이, 지니틱스, 티플렉스, 유니온 다 올랐어. 안 오른 거 하나도 없어요. 에스케이케미칼도. 왜냐? 걔네들이 일단 일 등주는 아니었어요. 전부 다. 이 등, 삼 등, 사 등이었던 게 일 등 갔다가 이 등 갔다가 했던 건데 아직까지 에스넷은 보안정책 관련주로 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고 한 오 등 정도 돼. 물론 거래량을 만, 현재까지 다른 종목에 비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주도주도 아니기 때문에 어 나랑 좀 패턴이 어근, 어긋난 거 아니냐? 저 아주랑 어긋난 거 아니야? 물론 맞는데 저는 이 종목을요 지금 중장기 보유도 가능하고 단기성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주도주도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노레이처럼 오늘 들고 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머지 사백 퍼센트에 비해 삼백 퍼센트에 비해 얘네는 백 퍼센트밖에 아직 저점에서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코로나 저점 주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로나 여기 보이시죠? 코로나 저점 당시 주가는요 얼마예요? 칠천육백오십 원대. 이 가격에서 한번 박살이 났잖아. 이때서 여기서 박살이 났는데 나머지 종목에서 V자 반등을 이루고 있지만 많이 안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어제 제가 수익을 크게 보고 라온시큐어는 V자 반등도 아니야. 얘는 오르는 패턴은 비슷하지만 보이죠? 얘네들은 코로나 이전 주가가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그쵸? 근데 얘네들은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드림, 그 드림시큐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V자 반등 아니에요. V자에서 더욱 올라갔는데. 그런데 에스넷은 봐봐. 딱 이제 V자야. 나머지는 드림시큐나 라온 보면은 V자에서 요 부분에서 탈출을 했거든요. 여기 잘 보세요. 다들 잘 봐요. 자, 여기서 여기 여기 V자죠. V자가 그려져서 이게 탈출을 했잖아. 자, 드림시큐리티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V자 그리다가 탈출을 했어. 자, 마찬가지 에스엔은 이제 V자 반등 이렇게 그리고 탈출이 남았단 말이야. 그렇죠. 물론 현재 주도주가 아니라서 그런 걸 수 있겠지만은 에스넷 같은 경우는요, 삼성전자 관련 수혜주입니다. 조금 있으면 갤럭시 폴더블폰 투가 나오고 내일이면 공인인증서 폐지 회의가 들어간단 말이야. 뭐 결정사항이지 거지. 그리고 실적도 좋아. 실적 보도록 할게요. 실적 여러분 에스넷 보면 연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억, 이천칠백억, 삼천억, 올해는 삼천오백억까지도 늘어날 수도 있대요. 그럼 실적도 계속 늘어날 거란 말이야. 자산 총계도 천억이 넘어요.
이거는 지금 굉장히 지금 아직까지는 저평가돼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 있는 주주 현황들 보면 대부분이 다 삼성전자 출신들이야. 그리고 주 매출처가 삼성전자고 삼성전자 보안 솔루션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공인인증서 폐지가 되면 삼성전자의 또 하나의 특혜 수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에스넷을 리뷰를 한번 해보는 거고요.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 이전 주가 평균 주가인 칠천육백오십 원 요 부근 박스권을 그리다 코로나에 박살이 났습니다. 나머지 라온시큐나 드림시큐리티처럼 크게 반등을 하진 않았지만은 조금씩 계단식 상승을 하면서 칠천육백 원에서 칠천, 칠천 원 요 사이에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나머지들은 V자 반등에서 탈출했는데 얘도 이제 곧 있으면 탈출을 할 것 같단 말이야. 누구를 위해? 바로 삼성전자 때문에. 삼성전자가 곧 미중무역 전쟁이 벌어지고 있지만은 언젠간 코로나 사태는 끝납니다. 이제는 코로나 사태가 끝나기, 이제 끝나는 걸 대비를 해야 돼. 그 대비 중에서 실적 주면서도 거대 기업, 공룡기업 같은 삼성전자의 주요 매출처를 두고 있고 안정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 기업을 매수를 해야 된다고 오늘 저는 평가가 나요. 현재까지 외국인들이 어제 오늘 그 지난까지는 계속 매수를 하다가 오늘자는 지금 프로그램으로 매도가 되고 있는데 나는 이게 전혀 이전에 외국인이 들어오던 기관이 들어오던 상관이 없다고 봐. 이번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기관 외국인이 아니라 개인의 힘이 무섭다는 걸 이걸 다들 알았잖아요. 그쵸? 동학개미 운동이 그만큼 이제 굉장히 강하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제 박스권을 탈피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에스넷 같은 종목을 실적 주임에서 관심을 둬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오늘자에도 거래량 육십만 주면 나쁜 건 아니에요. 예, 나쁜 건 아닌데 한번 거래량을 크게 받는다면 역시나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 탈피를 해서 나머지 라온이나 드림시큐리티처럼 천상계로 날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높다고 평가됩니다. 매수가는요, 저는 칠천백오십 원 현재까지 저는 해볼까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의 종목은 에스넷이고요. 이 종목 관해서 제가 유튜브로 또 녹화본 올려드릴 테니까 다들 참고 바래요. 자, 오늘 이제 한 시 이십오 분을 다 돼가는데, 자, 오늘도 유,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종목으로 크게 수익을 봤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계속 리딩을 한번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이구 누가 왔네. 자, 그렇다면 일단 오장 제가 또 바, 다시 방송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오늘의 종목 상담, 아, 그 오늘의 주도 상, 그 주도 관심 종목은 에스넷이었습니다. 저는 아코티비의 아주였어요.
아주 그냥 죽여줘요.